2025년 9월 16일 창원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25 경남 JOB Quest 채용 박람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네, 첫 곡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것 같은 노래 준비했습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 고용노동부가 함께 주최한 이번 행사는 꿈을 향한 새로운 시작이라는 슬로건 아래 구직자와 구인 기업이 만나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G전자, 한화엔진 등 경남의 주요 대기업을 포함해 100여 개의 우수 기업 및 기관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하반기 채용을 준비하는 기업들의 현장 부스에는 약 3,000명의 구직자가 몰려 열띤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꿈의 별표까지 함께 해봤습니다.
도내 주요 대기업의 채용 전형에 대한 상세한 설명회가 진행되었고, 현직 인사 담당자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현직자들에게 듣는 생생한 취업 노하우와 직무 이야기로 구직자들의 실전 감각을 높였습니다. 증명사진 촬영, 면접 메이크업, 지문 적성 검사, 퍼스널 컬러 체험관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운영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자체하고 같이
가서 열심히 한 3년.
2025 경남 잡 퀘스트는 경남의 여러 시군에 분산되어 있던 일자리 박람회를 통합하여 보다 많은 기업과 구직자가 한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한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역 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에 기여하며 경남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들에게 새로운 시작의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